반갑습니다. 파라과이 송강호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의 산지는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 우리의 의로 오를 수 있는 산지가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루하루의 그 일에 성실히 감당할 때 오를 수 있는 산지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듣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와서 연약한 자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귀신들을 물리쳐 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은 죄에서 자유케 하고 그리고 구원을 이루는 믿음의 그 산지, 그 산지를 오르셨습니다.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 자신의 모든 목숨까지도 던지면서 온 인류를 구하시려고 그 산을 오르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왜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지 헷갈렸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도 완전히 분별하지 못하고 그렇게 어리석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땅을 가시고 난 후에 제자들은 주님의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드러나면서 자신들도 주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그 믿음의 산지에 목숨을 걸고 오르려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순교의 제물이 되어 믿음의 그 산지에 한 줌의 제물이 되어 이 땅을 마감합니다. 이 믿음의 산지는 결코 욕심으로 오를 수 없는 산지입니다. 욕심과 욕망이 바탕으로 된 그 산지는 반드시 허물어질 것입니다. 그 산지를 오르려는 유혹은 엄청나게 많고 그 욕망과 욕심의 산지를 오르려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평안함이 없고 그리고 반드시 후회하고 반드시 떨어지는 산지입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의 초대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도 받은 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자기가 계속적으로 욕망의 그 산지를 쌓아 올립니다. 자기가 모든 사람들에게 추앙받고 자기 뜻이 온전하게 펼쳐지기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산은 허물어집니다. 그리고 비참하게 그 산지에서 떨어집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산지를 허락받고 오를 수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내 어떤 본능에 충실하여 내가 이루려는 그런 야심찬 그런 산지는 정말 허물어지기 쉽고 자기 욕심에 가득 찬 사람들은 믿음의 산지에 허락받지 못합니다. 이 믿음의 산지, 삶의 터전이나 그리고 섬기는 교회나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자들이 믿음의 산지를 허락받습니다. 그들은 말씀으로 삶의 기준을 잡고 마음을 다스리면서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의 날마다의 그 은혜를 구합니다. 정말 그러한 자가 믿음의 산지를 오를 수 있고 믿음의 정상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노년의 갈렙은 자기가 받고 있는 그 산지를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께 구합니다. 어떻게 보면 갈렙은 가나안 정복 때 가장 앞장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정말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던 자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였기에 갈렙이 받고 있는 그 땅을 나에게 달라고 주장할 때 어느 누구도 반대적인 의견을 낼 수도 없고 그의 의견이 잘못됐다고 지적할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근데 갈렙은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 제가 받고 있는 이 땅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갈렙의 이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의 성도의, 우리 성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내가 열심으로 내가 이루고 내가 차지한 그런 삶의 터전인 것 같아도 내 공로에 대해서는 전혀 정말 드러내지 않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모든 것, 모든 공로가 하나님이 주셨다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영적 이 믿음의 산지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공로, 우리의 주장, 우리의 뜻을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어떠한 만족감이나 이룰렸다는 그런 성취감 뒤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고 하나님이 진행시켜 주셨고 하나님이 이룩하게 했다는 정말 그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공로가 하나님께 있었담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이 믿음의 산지를 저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우리 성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